오늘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12장 1절에서 13절까지입니다. 다 같이 찾으신 줄 알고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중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직분을 가진 것이 아니니 이와 같이 우리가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혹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혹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혹 권위 있는 자면 권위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사랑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하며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참으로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로마서 12장의 말씀을 통하여서 이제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증거하는 그 귀한 은혜의 말씀들을 우리가 듣게 하여 주시고 또한 그 속에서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할지 깨달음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리함으로 이것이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생각하는 바와 우리의 마음에 품은 바와 우리의 행위로 변화될 수 있게 도와주시고 그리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 속에서 아름다운 열매들이 맺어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께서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드리오며 거룩하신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은 11장 이후에 이제 12장 이야기라는데 잠깐 11장의 이야기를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 11장에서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과 이방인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요, 하나님께서 유대인들을 버린 것 같이 보이지만 실제로는 그들을 버리고 이방인들을 취하심으로 말미암아 유대인들이 오히려 구원의 기회를 제공받을 수 있는, 즉 시기나고 질투나게 해서 은혜에 들어올 수 있는 기회를 열어주셨다 하는 것이 11장의 내용이었고요. 오늘 12장에서 이야기하고자 하는 내용은 뭐냐면 12장에서 전체적인 주제는 칭의자의 삶입니다. 자, 그럼 유대인이냐 아니면 이방인이냐 할 것 없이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구속받고 구원받고 의롭다 칭함을 받은 자들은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느냐, 그거에 대해서 1절에서 2절까지는 구원받은 자들이 하나님에 대한 의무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리고 3절에서 8절까지는 구원받은 자들이 교회에 대한 의무, 그리고 9절에서 13절까지는 타인에 대한 의무, 그리고 다시 14절부터 20절까지는 핍박하는 자들에 대한 자세, 이것이 12장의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칭의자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느냐, 하나님에 대해서, 교회에 대해서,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때로는 우리를 핍박하는 자들에 대해서 어떠한 삶을 또는 어떠한 자세를 가져야 할 것이냐 가리키는 내용이 12장의 전체적인 주제입니다. 12장 1절에 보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자, 하나님의 기뻐하시고 거룩한 제사, 산제사를 드리라고 얘기를 했는데, 우리가 11장 후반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부요함이요 그의 판단은 측량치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으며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냐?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냐? 이는 만물이 주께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께로 돌아감이니라. 영광이 그에게 세세토록 있으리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나서 그 이야기에 맞춰서 그러므로라고 이야기가 시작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즉 모든 만물이 주께로부터 나오고 주께로 돌아가니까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로부터 속한 것이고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것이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이 1절과 2절의 내용인 거예요. 이것이 곧 하나님에 대한 믿는 자들의 의무라는 거죠. 거룩한 삶을 사는 것이 바로 성도들이 마땅히 하나님 앞에 삶의 자세를 가져야 될 모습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어떻게 하는 것이 거룩한 산 제사라는 말입니까? 우리의 삶 속에서. 누구나 다 거룩하게 살기를 원하죠. 그런데 과연 실제적으로 어떻게 사는 것이 거룩한 삶이 되느냐 하는 것이 우리들이 가장 궁극적으로 생각해봐야 될 문제인 겁니다. 자, 그렇다면 거룩한 삶이 뭘까요? 어떻게 해야 도대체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게 되는 걸까요? 사실은 하나님의 뜻은 우리의 거룩에 있습니다. 우리가 거룩해지는 방법에 대해 결론적인 얘기를 먼저 하자면, 우리가 거룩해질 수 있는 것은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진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말씀과 기도로 도대체 거룩해진다라는 얘기는 뭐냐? 사실 이것은 더 엄밀히 얘기하면 회개랑 관련된 부분의 문제인 겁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회개를 어떠한 자기의 잘못이나 하나님 앞에 범죄한 사실을 뉘우치는 행위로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실제로 이러한 회개는 어떠한 잘못을 뉘우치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는 행위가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끊임없이 자신을 비춰보는 거예요. 말씀을 통해서 비춰봤을 때 우리 속에 아직 거룩하지 않은, 다시 이야기하면 세상적이고 또는 우리가 그동안 살아가면서 가져왔던 인간적인 가치관들이 하나님 앞에서 맞지 않는 가치관들이 거룩하게 변화시키는 것이 바로 우리의 거룩한 산 제사라는 거예요.
그러려면 뭐가 필요하겠어요? 나를 조명해 줄 수 있는 말씀이 필요하죠. 말씀을 통해서 자신을 조명해 봐야 돼요. 끊임없이. 조명해 봤을 때 내 속에서 아직 하나님 편에서 합당하지 아니한 가치관과 기준들과 생각들과 마음들을 바꿔야 하는 겁니다. 이것들을 바꾸려고 들 때, 그리고 또 그것을 버리고 새로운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꿨을 때 우리의 삶이 거룩해지는 거죠. 그것이 언제까지 계속되느냐? 죽을 때까지 계속되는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거룩해지는 일은 믿고 나서부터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갈 때까지 계속해서 거듭되는 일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삶인 것이고 구원받은 자들의 삶인 것이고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생명을 얻은 자들이 마땅히 살아야 될 삶의 자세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바로 거룩한 산 제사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단순히 우리가 올바른 삶을 사는 것만이 아니라 우리의 받은 바 은혜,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그 구원의 생명을 세상 사람들에게, 아직 믿지 못하는 자들에게 증거하며 증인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거룩한 자의 삶이에요. 사실 그 거룩함을 증거한다는 것은 복음을 전하려고 예수 믿으시오 하면서 사람들한테 찾아다니면서 복음을 증거할 수도 있겠지만 그것만이 아니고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 때 우리의 거룩한 향기가, 우리의 거룩한 모습들이 우리 주변의 이웃에 의해서, 믿지 않는 자들에 의해서 발견되는 거예요. 꽃은 자기가 외쳐서 사람들을 부르지 않아도 그 향기로 자신의 존재를 증명합니다. 성도의 삶도 마찬가지로 스스로 향기를 발함으로 그 존재를 드러내는 거예요. 아무리 예수 믿으시오라고 했는데 그 사람 자신의 삶이 거룩하지 않고 그 사람 삶에 온전한 은혜의 향기가 흐르지 않는다면 예수 믿으라고 전도한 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거룩한 산제사, 그리고 예수님을 위한 온전한 삶이라는 것은 바로 우리가 이렇게 회개에 이르는 삶인 거예요. 꺾어지고 변화되려면 굉장히 힘들죠. 사실 그러니까 우리 힘으로는 안 돼요. 그것을 도와주는 게 바로 뭐냐면 기도인 거예요. 말씀은 우리를 조명해 주지만 기도는 조명된 우리의 잘못된 부분들을 버릴 수 있는 힘을 공급해 줍니다. 그게 기도하라는 이유인 거예요. 우리 힘으로는 사실 그것을 끊어버릴 힘이나 능력이 없습니다. 거룩한 삶이 무엇인지 안다 할지라도 그 아는 것을 아는 대로 행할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을 빌어와야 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 능력의 도우심을 받는 게 바로 기도예요. 그래서 성경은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짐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말씀은 우리를 조명하는 것이고 기도는 바로 우리에게 그 조명된 삶으로 살 수 있는 힘을 공급해 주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거룩한 삶을 살고자 하고 거룩한 산제사를 드리고자 할 때 비로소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바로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2절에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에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해라. 말씀이 있어야 분별하죠. 말씀이 우리 속에 들어와서 우리를 조명해줘야 우리가 비로소 그것들을 분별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3절에 보시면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중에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어려운 이야기이면서도 참 중요한 문제입니다. 믿음의 분량이 어디인지 아는 것. 자, 믿음의 분량이 50인데 어떤 사람은 100을 하려고 들어요. 50인 사람이 100을 하려고 하면 무리가 생기죠. 그러다 보면 주변에 상처를 주기도 하고 여러 가지 어려움을 주기도 합니다. 근데 또 반대의 경우도 있어요. 50이 자기 적정 분량인데도 5밖에 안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타락하거나 실족하게 됩니다. 극과 극이지만 사실은 똑같아요. 하나는 너무 열심히 해서 지치거나 주변 사람들을 상처를 주는 것이고, 하나는 게으르고 나태함으로 인해서 영적으로 자기 스스로 무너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 분량을 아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자기가 가르침의 은사가 없는데 가르치겠다고 막 다른 사람들이 제대로 된 은혜를 받지 못하는 거예요. 봉사하는 사명을 가진 사람이 가르치는 일을 하겠다고 하면 안 맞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저마다 자기가 받은 믿음의 분량이 무엇이고 하나님 앞에 어떤 소명으로 부르심을 입었는지를 정확히 알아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라는 이유는 먼저 자기의 소명을 정확히 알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는지, 왜 하나님이 나를 이 믿음으로 신앙으로 불러들이셔서 무엇을 하길 원하시는지 파악하라는 이야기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예수를 믿으면서 규모 없이 믿습니다. 무엇을 해야 할지, 내가 하나님 앞에 왜 부르심을 받았는지 생각해 보지 않고 그저 자기중심적인 신앙을 소유해요. 내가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행복할까? 내가 어떻게 하면 더 복을 누릴까? 내가 어떻게 하면 더 많은 물질로 나를 부유하게 할까? 이러한 생각들로 마음을 채우기 때문에 실제로 하나님의 일과는 상관없는 믿음을 갖는 겁니다. 우리가 주님의 믿음을 받은 것은 이 땅에서 조금 더 잘 먹고 잘 누리고 잘 살라고 부르심을 입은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우리의 삶의 끝은 여기가 아니기 때문이죠. 우리의 삶은 저 하늘에 속한 것이고 그 하늘에 속한 우리의 삶은 이 땅까지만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이 땅에만 국한되어 있으면 도대체 하늘의 믿음을 심는 것은 어떻게 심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은 저 하늘을 바라보는 삶이 돼야 되고, 또 그러한 삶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소명이 무엇인지 정확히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것을 알아야만 비로소 자기가 무엇을 해야 될지 아는 것이고, 그리고 또 그것이 어디까지 해야 되는지를 스스로 깨달아야 돼요. 그럼 실제적으로 어떻게 깨닫느냐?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 앞에 물어보세요. 안 가르쳐 주시나? 묻지 않으니까 대답을 안 하시는 거겠죠. 그리고 가장 큰 문제는 관심을 두지 않는 거예요. 제일 큰 문제는 하나님의 일에 자기가 동참할 생각이 없는 거예요. 무엇 때문에 나를 부르셨습니까? 라고 정말로 궁금해하고 하나님 앞에 묻기를 원한다면 하나님이 침묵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침묵하신다 할지라도 그러한 마음을 갖고 있으면 내가 할 일이 보이는 거예요. 그거는 마음의 간절함에 속한 거예요. 몰라서 못한다? 아니죠. 관심이 없어서 못하는 거죠. 하나님의 일에 관심이 없기 때문에 무엇을 해야 될지, 내가 어떤 일을 해야 될지 찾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서 스스로 생각하기에는 자기 합리화를 꾀합니다. 난 이래서 이걸 할 수가 없고, 난 저래서 할 수가 없고. 하나님은 우리를 온전케 하기 위해서 구원해 주시고 새 생명을 주셨는데 모세와 다를 바가 뭐 있어요? 모세가 주님의 부르심을 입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라고 할 때 모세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저는 혀가 뻣뻣하고 말이 능하지 못한 자입니다라고 얘기합니다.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그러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룩한 삶으로 나아가지 못하죠. 입은 거룩한 삶을 살고 싶어요. 마음은 그런 삶을 살고 싶어요. 하지만 정말 그것이 변명거리고 핑계거리가 아니라 마음에서 간절히 원하는 바냐는 거죠. 마음 없이 말로만 하는 것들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믿음의 분량을 깨닫고 설사 하나님이 내게 무엇을 원하시는지 모른다 할지라도 스스로 그것에 대한 소망과 열심을 갖고 있다면, 관심을 갖고 있다면 찾게 돼 있어요. 여러분 자녀를 위해서 하는 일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애들이 요구해야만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나요? 그런 어머니도 물론 있겠죠. 하지만 얼마나 됩니까? 대부분의 부모는 아이들이 무엇이 필요한지 먼저 알아서 준비합니다. 뭐 때문에 그래요? 그를 사랑하는 마음 때문인 거예요. 하물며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다면 어찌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 무엇을 해야 될지 생각을 하지 않고 산단 말입니까? 그것은 곧 그것에 대한 마음이 없는 거죠. 믿음의 분량을 이야기하기 전에 자기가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을 생각해 봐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사랑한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왜 나를 부르셨는지, 그리고 내가 어떠한 일을 하기를 원하시는지 찾아봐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두드리라, 찾으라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가 찾지 않으면서, 우리가 두드리지 않으면서 하나님께서 알려주지 않는다고 핑계거리만 대고 있는 겁니다. 찾고자 하면 하나님께서 보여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하고자 하면 하나님께서 하게 하실 겁니다. 우리가 먼저 하고자 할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이지, 만약에 하나님이 너 이거 해라 저거 해라 한다면 사단 마귀와 다를 바가 무엇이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그러한 방법으로 역사하지 않습니다. 물론 그런 경우도 있지만 그러한 사람들은 소수의 사람들입니다. 특별한 사명이 있는, 하나님이 뭔가 중대한 일을 맡기고자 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하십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에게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자원하고 우리가 자발적으로 움직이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성품 때문입니다.
그게 하나님의 성품이에요. 우리의 삶은 교회에 와서 예배드리는 시간보다 여러분이 가정이나 사회나 환경 속에서 돌아가서 사는 삶이 훨씬 많습니다. 그 속에서 하나님과 교제하고 교통해야 돼요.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일을 찾아야 돼요. 교회는 단지 그러한 삶을 살게끔 공급받고 충전받는 곳일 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런데 교회에 오면 잠시 그러한 신앙적인 삶의 모습들이 생각났다가 세상으로 돌아가면, 가정으로 돌아가면 바로 잊어버립니다. 거기가 사실은 거룩하게 살아야 될 처소인데 왜 이렇게 됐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이 자기를 부르신 목적대로 살지 않기 때문인 거예요. 왜 나를 부르셨는지 모르기 때문인 거예요. 그렇게 부르심의 목적을 안 이후라야 비로소 4절부터 13절까지 언급된 대로 내가 어떤 쪽에 쓰임받을지 알게 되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4절에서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직분을 가진 것이 아니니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냐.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혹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혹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혹 권위하는 자면 권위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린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이러한 방법적인 내용들은요, 기본적인 자세가 되고 난 다음에 해야 될 이야기들입니다. 사실 무엇으로 하던, 구제하던, 봉사하던, 남들을 권면하고 위로하던, 아니면 섬기던, 그 안에는 하나님이 주신 기쁨이 있어요. 남을 위해서 봉사하는데 마음에 기쁨이 와요. 오히려 그 사람들한테 유익이 오는 게 아니고 자기에게 유익이 와요. 자기에게 깨달음이 옵니다. 왜 물질을 나누는 자들이 오히려 물질을 나누고선 자기가 더 많이 채워졌다라고 얘기를 합니까? 그런 이야기들을 왜 합니까? 나눠보지 않은 사람들은 그런 이야기를 하지 못해요. 물론 다 똑같이 물질로 나누는 건 아니에요. 저마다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와 재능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어떤 이는 물질로, 어떤 이는 가르치는 일로, 어떤 이는 봉사로, 어떤 이는 부지런하게 남들을 섬기는 일로. 그 일을 했을 때 열매가 자기에게 열리는 거예요. 이 땅에서 이미 그것으로 말미암아 열매들이 열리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내 삶이 부유해지고 풍성해지는 거예요. 나만, 우리 가족만, 그것으로 행복이 절대 채워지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우리가 믿음의 분량을 먼저 알아야 되고, 또 믿음의 분량을 갖기 전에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열심과 소망이 있어야 되고, 그 이후에 자기의 분량대로 사용하면서 그 일을 해 나아갈 때 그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감사를 체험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 감사를 알고 기쁨을 알 때 계속하게 되는 거예요.
때로는 그 일이 순교의 일이고, 때로는 그 일이 괴로움의 일이고, 때로는 그 일이 허기지고 힘든 일일지라도 그 기쁨을 아는 자들이 그 일을 하는 거예요. 그 기쁨을 모르는 사람들은 그 일을 안 하겠죠. 대신 하늘에 쌓아둘 상급도 없고 하나님께 받을 분복도 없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일들을 할 때 보상이 하늘에 쌓인다는 것은 믿지 않아요. 믿지 않기 때문에 안 하는 거예요. 엄밀히 얘기하면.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에 쌓인다는 생각을 하지 않기 때문에 신앙적인 삶을 살지 않는 거예요. 보상이 없다고 생각하니까. 그 이야기는 뭐예요? 믿음이 없는 거죠. 하늘에 대한 소망이 없는 거예요. 그것이 오늘날 우리들의 문제인 거죠. 자, 13절까지는 교회에 대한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의무에 대해서 설명을 했고, 14절서부터는 이제 핍박하는 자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언급합니다. 14절에 보시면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좀 이해하기 어려운 얘기죠. 상식적으로 얘기하면. 왜 우리를 핍박하고 저주하는데 그들을 축복하라고 얘기합니까? 이건 메아리의 법칙이에요. 그 사람들에게 축복을 했을 때 그 축복이 그 사람들에게 마땅치 않으면 내게 돌아옵니다. 근데 반대로 저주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그 사람한테 저주를 했는데 그 저주받기 합당한 사람이면 저주가 가요. 그런데 저주가 합당치 아니하면 내게 돌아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핍박하는 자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고 하신 거예요. 우리가 할 일은 그들을 저주하는 게 아니라 축복하고 그리고 나서 심판을 하나님께 맡기는 일인 거죠. 사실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때로는 손해를 입고 피해를 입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웃에 의해서 또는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그런데 문제는 과연 우리가 물질적인 것이나 세상적인 것이나 인간적인 것들을 잃은 것 때문에 가슴 아파하고 슬퍼하면서 자기가 믿음을 잃은 것, 소망을 잃은 것, 신앙을 잃은 것에 대해서는 얼마나 슬퍼하냐는 얘기예요. 어찌 보면 우리가 자녀를 잃거나 돈을 잃거나 직장을 잃거나 이러한 것들을 맞이하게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이 없음을 또는 우리의 믿음의 경종을 울리기 위한 사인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실제로 우리가 바라보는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사인이 아니고 그 자체인 거죠. 내가 잃어버린 자녀, 내가 잃어버린 물질, 내가 잃어버린 직장, 내가 잃어버린 환경. 하나님이 그것을 앗아가실 때는 그것을 통해서 무언가 이해하게 하시고 싶은 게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생각하지 않고 사실 그것을 가슴 아파해야죠. 내가 잃어버린 믿음에 대해서, 내가 잃어버린 소망에 대해서, 내가 잃어버린 하나님을 향한 열정에 대해서 슬퍼하지는 못하면서 지금 당장 눈에 보이는 것을 잃은 것에 대해서는 뼈아파한단 말이에요.
그게 우리들의 문제인 거예요. 이때 저주가 나가는 거예요. 내 거를 잃었다고 생각하니까 근본적으로 하나님이 이것을 거두어 가셨구나라고 생각하는 기준이 아니고 내 거를 빼앗겼구나. 생명은 하나님께 맞지만 재물은 내 거잖아요. 자녀는 내 거잖아요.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잘못된 생각 속에 빠져 있는 거예요. 그것을 주신 이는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이 주신 거라고 생각을 하지 않으니까 그러한 것들을 잃어버렸을 때 저주가 나가고 욕이 나가고 원망이 나가는 겁니다. 내게 이만큼 하나님이 부요하게 하시고 자녀를 주시고 직장을 주시고 환경을 주셨는데 어느 날 거두어 가셨다면 그건 역시 하나님의 섭리가 아니겠어요? 주시는 건 하나님의 섭리라고 이야기하면서 걷어가시는 것은 왜 하나님의 섭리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자기 거라고 생각하니까 그런 거죠. 그렇지만 돌이켜 생각해 봅시다. 주셨으면 걷어도 가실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당하는 핍박이나 어려움을 겪을 때에 원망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저주하거나 우리를 괴롭히는 자들에서 원망하는 것은 바로 뒤에 계시는 하나님을 생각지 않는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지금 핍박하는 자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고 얘기한 거예요. 궁극적으로 뭐 때문에? 뒤에 계시는 하나님 때문에. 이 말씀은 그 하나님을 염두에 뒀을 때 바로 이해가 되는 거예요. 그냥 여러분들 글대로 너희가 핍박당할 때에, 너희가 어려움 당할 때에 저주하지 말고 축복하라 그러면 마음에 와닿습니까? 안 와닿죠. 하지만 하나님을 생각해 보세요. 그것을 주신 이가 하나님이시고 걷어가시는 이도 하나님이기 때문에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는 이야기라고 한다면 쉽게 이해가 가겠죠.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거두어 가셨던 그것에 대해서 원망하지 않는 자세를 갖는다면 남을 미워하거나 또는 원망할 이유가 없는 거죠. 15절에 보면 즐거워하는 자들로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로 함께 울라. 믿는 자들에게 가장 필요한 삶의 자세인 거죠. 근데 오늘날 사실 이게 잘 안 되죠. 남들이 즐거워하고 기쁠 때는 배가 아프고 반대로 울고 있을 때는 고소하고. 이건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 아니죠. 자, 16절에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말라. 옳은 말씀인데 사실 우리가 이렇게 살기가 쉽지가 않죠. 아무에게도 악으로 악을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 모든 사람으로 더불어 평화하라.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 갚지 말고 진노하심에 맡기라. 자, 사도 바울도 이제 이렇게 얘기하죠. 우리가 설령 억울한 일을 당할지라도 그 억울한 일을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이 심판하시도록 내버려 두라는 겁니다. 하나님 살아계시니까요. 하나님 역사하시니까요. 하나님은 침묵하신 하나님이 아니니까요. 그것을 안다면 스스로 갚는 일을 하지 않는다.
그래서 다윗도 사울을 친히 원수 갚을 기회가 있었지만 원수 갚지 않죠. 죽일 기회가 있었지만 죽이지 않죠. 왜? 살아계신 하나님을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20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죠. 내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오라. 그리함으로 내가 숯불을 머리에 쌓아놓으리라. 이것도 또 이해가 안 가는 말씀 중에 하나죠. 원수가 주리는데 배불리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우라. 뒤집어 얘기하면 원수한테 은혜를 끼치란 얘기예요. 원수에게 이같이 하라는 이유는 무엇이며 이렇게 하는 일이 왜 머리에 숯불을 놓는 일이 되겠습니까? 머리에 숯불 놓으면 엄청 뜨거울 거예요. 그죠? 못 견딜 겁니다. 이 일은 어떤 작용 때문에 일어나면 우리가 원수에게 은혜를 끼치게 됐을 때 원수가 그 은혜를 받았음을 깨닫게 될 때에는 그로 인해서 양심의 가책과 부끄러움을 받게 됩니다. 근데 못 깨달을 수도 있죠. 오히려 비웃을 수도 있습니다. 그때에는 은혜 받음을 깨닫지 못할 때는 하나님의 심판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윗절에서 하나님께 맡기라 그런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이 당연히 있을 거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판을 기다리라는 겁니다. 둘 중에 하나인 거죠. 깨닫게 되면 부끄러움과 양심의 가책을 받을 것이고 깨닫지 못하게 된다면 하나님의 심판이 그를 기다리고 있을 것이기 때문에 그와 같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12장의 내용은요, 하나님의 구원받은 성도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그것이 본질적인 내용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한테 어떻게 사는 삶이 거룩한 삶인지 말씀을 다 드렸어요. 그것을 사는 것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대신 살아줄 수 없어요. 대신 선택할 수 없어요. 그것으로 말미암아 열매를 여느냐 열지 못하냐는 여러분의 몫입니다. 오늘 이 말씀들을 통해서 여러분 마음속에서 하나님이 왜 나를 부르셨으며 어떠한 삶의 방향으로 나를 이끄시고 있는지를 살펴보십시오. 그리고 그 삶 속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열매들을 맺어갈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열매들을 천국에 심어갈 때, 이 땅에서의 보상이 아닌 저 하늘에서의 보상이 반드시 우리의 죽음 이후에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참으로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로마서 12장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알지 못하였던 귀한 은혜의 말씀들을 깨닫게 해주시고 또한 우리가 그렇게 살지 못하는 것들에 대하여 책망하시고 질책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이 말씀들을 통하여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들을 변화시켜 주시고 그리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의 뜻에 합한 대로 거룩히 변화되어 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이 말씀들을 통하여 저희를 새롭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리오며 거룩하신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여 싸움나이다. 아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Subscribe, like, set notifications.